돼. 자, 그럼 이제 이번에는 보기 문제 삼 점짜리 보기 문제 해결하는 거에 이어서 자, 계속해서 인문제재에 이어 사회제재 삼 배수 찍기 들어갑니다. 좋은 거 보고 있니? 첫 번째. 자, 기출을 보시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일 페이지. 자, 대수능 이십육 개년 기출 독서입니다. 사회제재를 쭉 보시면요. 기출이 한눈에 딱 보입니다. 아, 이런 것들이 나왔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이 가운데서 말이죠. 빨간 펜 들어봐, 빨간 펜. 자, 첫 번째 나와 있는 계약, 채권과 의무라고 나와 있는 첫 줄 있죠. 여기다가 법이라고 쓸 거야. 법. 여기다가 법. 여기 계약, 채권과 채무 여기 나와 있지? 여기다가 법이라고 쓰는 거야. 이제 경제적 법인 건데 정확하게 말하면 법이에요. 그 다음에 얘는 뭐야? 경제 씁니다. 얘도 뭐야? 법이죠. 그 다음에 얘도 법이고요. 얘는 이제 경제인데 얘는 이제 법이 되겠죠. 동일한 뭐 해당 연도니까 하나, 둘, 셋, 넷 사 개 연도의 기출을 딱 보시면은 눈에 보이는 게 있어요. 뭐 아니면 뭐야? 사회제재는 법, 경제, 법, 경제, 경제, 법, 경제, 법, 경제, 법, 경제, 경제, 법, 경제, 법, 경제, 법. 알겠지? 경제 아니면 법이야, 전부. 그럼 올해는 경제 아니면 법에서 나오겠네? 뭔 개소리야. 둘 다 안 나와. 알겠어? 특히나 올해 법하고 경제는 안 나온다라고 선생님이 이제 단언을 하는 거거든요. 에이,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럼 그건 네 생각이고. 자, 이걸 봐. 여기 이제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또 하나 살펴볼 게 그 전년도 오 년 전에 나왔던 게 공공서비스의 민간위탁이라고 하는 건데 얘 옆에 쓰는 거야. 뭐라고? 정치. 그 다음에 다시 또 같은 연도에 B형으로 나왔던 게 뭐야? 이거는 사회문화 이론인데 사회문화 이론인데 문화라고 적을 거야. 그러면 이제 올해는 뭐가 나오냐? 이 중간에 계속해서 법, 경제, 법, 경제, 경제, 법, 경제, 법, 경제 했던 거 꺼져. 이제 예, 문화 이론이 나올 시기가 되었다. 그 방귀가 잦으면 뭐가 나온다고 하니? 덩이 오래지 않아 나온다고 그러잖아. 비읍 기역이 잦으면 어, 덩이 오래지 않아 나온다. 이, 이게 덩이에요. 덩. 문화 덩이 나올 때가 됐어요. 알겠죠? 어, 이 얘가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지쳐. 얘가 나올 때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더불어서 얘까지 같이 보면 더 좋겠지. 지금 너무 오랫동안 안 나왔어. 이제 나올 때가 된 거야. 지금 전국의 모든 수험생들이 어, 오십만 명이 이르는 수험생들이 정욱이처럼 경제 어떻게 하지? 법이 나오면 어떻게 하지? 전전긍긍하고 있단 말이야. 올해는 안 나와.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 넘겨봐. 수특하고 수완이 실려있는 것들 가운데서 선생님이 주목한 지문들을 지금부터 체크할 텐데, 어, 사회문화 이론, 그리고 에, 정치, 이런 정도에서 이제 꼽아보면은 선생님이 체크하는 거에다가 형광펜으로 색깔을 딱 하겠습니다. 수특 올해 실려있는 것들 가운데서 르페브르, 요거, 이 식기. 자, 이 식기 색깔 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음, 자, 됐죠? 자, 그리고 다시 왼쪽으로 가셔서 근대국가의 성립, 정치 여기다가 또 색깔을 딱 하시고 두 가지야. 했니? 자, 밑으로 수완으로 내려가셔서 합리적 기대 이론이라는 게 나와 있죠. 자, 요 녀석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뒷페이지 넘기면요. 올해 예, 기출문제들 가운데에서는 겹쳐낼까요? 안 낼까요? 겹쳐내지 않습니다. 선생님, 무슨 근거로 법경제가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야, 수능 기출 보여줬잖아. 그래도 모르겠는데요? 종욱이도 여전히 찜찜해하고 있는 표정이에요. 그러면은 올해 기출을 보면 이제 선생님이 하는 얘기가 이 귀에 들어올 수 있어요. 왜? 이거 봐. 주식회사. 정, 뭐야 이거? 주식회사 나왔어. 경제. 써봐. 경제. 그럼 얘는 뭐야? 밑에 있는 거는 법이야, 법. 재무비율 어쩌고저쩌고. 이거 뭐야? 경제. 시월 교육청 아직 보기 전이지? 다음 주 화요일이니까? 다음 주 화요일이니까 아직 안 봤어. 자, 얘는 뭐야? 정책. 어, 금융감독 정책, 통화, 정책. 자, 근데 다 경제야. 육평이지? 그럼 구평은 뭐야? 소유와 점유라고 하는 법. 근데 경제적 법인 거죠. 경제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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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법, 경제법, 경제법, 경제법. 어? 전부 온통 이렇게 도배가 되고 있다고. 그러면 이제 수험생들 어떻게 준비할까? 어, 법 아니면 경제구나. 졸라 풀겠지. 그러면은 출제자 입장에서 어떻게 할까? 아유, 씨, 많이 냈다, 아이가. 어? 많이 냈다, 아이가. 어, 고마해라. 이런 얘기 하겠죠. 이런 거 절대 안 된단 말이야, 올해. 기출마저도 온통 법경제라고. 야, 출제자들은 이거 보겠니, 안 보겠니? 올해 기출? 보고, 보고 낸단 말이야. 아, 이거 안 내야겠네? 이렇게. 알겠어요? 그러니까 올해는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럴 때 여러분들 뒤통수를 치는 거거든요. 전부 경제 준비할 때 작년에 경제가 안 나왔잖아. 난 경제 작년에 안 나온다고 단언했거든. 어? 근데 끝까지 경제하는 애들이 있었어요. 어. 그 이제 여러분들의 어, 선택이 되는 거죠. 자, 오른쪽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이제 찍기를 한 게 합리화의 극복, 염리 극복이라고 하는 이 수완의 육십오 페이지 나와 있는 거랑, 그 다음에 이제 르페브르 공간의 해체적 읽기, 그 다음에 정치, 근대국가의 성립까지 요 세 개를 선생님이 체크를 해드린 거야, 세 개를. 자, 그래서 자, 여기 형광펜으로 마지막 여기 부분 사회제재 빈출 화제 있잖아요. 어, 여기다가 체크를 할 거야. 사회제재 있지. 왼쪽에 오른쪽에 나와 있는 정경법사 있잖아. 자, 여기서 선생님 체크하는 대로 한번 체크해 보세요. 여기 문화 있지. 문화에다가 체크 딱 하시고, 그 다음에 정치에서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제 뭐 경제적 분배 정책, 자, 분배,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선거, 그 다음에 외교, 요런 세 가지에다가 체크를 해주시고, 요런 키워드가 나오는 모의고사가 나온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알겠죠? 그리고 특히 이제 문화 요거 자, 다음 페이지 넘겨서 자, 실제 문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엑스 문제를 수안에 있는 합리화의 영리극복 먼저 오엑스 문제를 풀어볼 텐데 엄청 길어. 씨. 올해 대수능, 작년 대수능, 작년 대수능 기준으로 하면은 제일 긴 게 몇 자였다고? 이천오백팔십구 자. 몇 자? 이오팔구, 이오팔구. 이천오백팔십구 자야. 근데 얘는 오씨, 육백 자 이상이 길어. 이렇게는 나오겠냐, 안 나오겠니? 이렇게는 안 나와. 근데 도전해보는 거야. 지금부터 시간 줄 테니까 오엑스 문제 열 개를 풀어보는데 시간은 한 사 분 정도, 오 분 정도 드려볼게요. 알겠죠? 오엑스 문제 한번 도전해보는 거야. 요거 지금부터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오엑스 문제 풀어봅시다.